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황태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쌀이 한 컵이면 물이 8컵이에요. 맵쌀이에요. 그냥 누룽지예요. 자, 그리고 양파, 당근 들어갈 거고요. 황태, 맹물을 물론 쓰시기도 하겠지만 맹물에 다시마를 씻어서 이렇게 담가 놓은 거예요. 훨씬 맛있겠죠. 쌀 씻고 난 두 번째 물. 쌀뜨물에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안 돼요. 그냥 이렇게 주물주물 하세요. 물에 담가 놓는 시간이 1시간 이상은 되셔야 돼요. 이런 가시는 꼭 다 떼어내셔야 돼요. 한 숟갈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묻혀주세요. 불린 쌀 넣어주세요. 누룽지. 면 뽀얀 국물이 우러나죠? 자, 이렇게 해서 당근하고 양파만 넣어주시면 돼요. 온도를 중불로. 다 퍼져서 죽이 완성이 다 됐습니다. 간 뭘로 하시면 돼요? 자, 액젓하고 소금 간 같이 하시는 거 아시죠?